만나면 좋은 친구. MBC.
반갑습니다. 서경석 씨를 대신해 오늘 하루 진행을 맡은 MBC 생방송 행복드림 로또 645의 박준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연경입니다. 오늘도 마포경찰서 경찰 공무원 그리고 방청객 여러분과 생방송으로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예, 어서 오십시오. 자, 여름이 오면서 운동 시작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네.
국민체육진흥공단과 문화체육관광부가 함께 운동을 하면 인센티브를 주는 제도를 운영하고 있다고요?
맞습니다. 정부가 정한 기관에서 운동 후 인증을 하면 포인트가 적립이 되고요. 또 추후에 상품권으로 교환 가능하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아하.
그럼 지난주 당첨 소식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제1068회 로또 총 판매액 1,109억 원, 1등 당첨금 259억 원으로 19분이 당첨돼 1인당 13억 6천만 원씩 받으셨습니다. 2023년 로또 판매로 누적된 복권기금은 9,864억 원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복권기금 지원 현장을 생생히 전달해드리는 황금 마이크가 간다 시간입니다. 오늘은 환수된 문화재 전시 현장 찾아가 봅니다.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박연경입니다. 올해 초 복권기금으로 환수된 문화재가 바로 이곳에 있다고 해서 제가 직접 찾아왔는데요. 어떤 문화재일지 함께 가볼까요? 그 주인공은 바로 올해 초 일본에서 돌아온 대동여지도. 총 23권의 책자로 이뤄져 있는데요. 모두 펼치면 가로 4m, 세로 6.7m의 한반도 전도가 나타납니다. 특히 이 유물이 가치 있는 이유가 있다는데요.
이번에 복권기금의 지원을 받아 환수된 대동여지도는 대동여지도 갑자본에 동여도의 지리정보를 필사해 보완한 최초의 사례로 확인되어 귀중한 유물이라는 점을 확인하고 올해 3월 환수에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목판으로 인쇄해 많은 정보가 생략됐던 기존 대동여지도와 달리 이번 환수된 지도에는 붓으로 적은 다양한 지리 정보가 담겨 있습니다.
네네.
목판본이랑 어떤 게 다른지.
네네네. 추자도 쪽에서 지금 해로가 그려져 있고요. 지금 여기 보시면 이제 중국 쪽으로 가는 사신들의 행렬 사행로 지금 표시되어 있는 부분이 네, 있습니다.
아, 요 길인 거죠? 다양한 문화재 환수에 큰 기여 중이라는 복권기금.
너무 신기해요. 이렇게 오랫동안 이렇게 다니면서 일일이 다니면서 체크하면서 그렸다는 게 대단한 것 같아요.
외국에 나가 있는 문화재나 이런 것들이 제자리를 찾았으면 하는 게 저희들의 생각이죠.
복권 발행을 통해 조성된 기금은 저소득층을 위한 장학사업 등 복지사업과 공익사업에 사용됩니다.
네, 잘 봤습니다.
네.
자, 오늘은 나눔의 기쁨을 아시는 이런 분을 모셨어요.
맞습니다. 탤런트 원기준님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예.
네, 안녕하세요. 배우 원기준입니다.
그동안 꾸준히 선행을 하셨다면서요?
선행이랄 것까지는 없고요. 네, 연예인 봉사단체에서 활동을 하고 있고요. 특히 우리 그 아동보호센터를 찾아가서 아이들과 함께 놀아주는 그런 봉사활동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기부를 위한 단체도 설립했다고 들었거든요.
네, 조금 더 많은 사람들이 이 기부와 봉사를 친근하게 여겼으면 하는 마음으로 비영리 사단법인을 설립을 했습니다. 4월에는 또 행사를 했었고요. 모은 기금을 아동들에게 전달을 또 했습니다.
네.
그 따뜻한 마음이 모두에게 전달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현재 시간 8시 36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늘의 추첨 시작하겠습니다. 황금손은 버튼을 눌러주세요.
네, 사과 한쪽을 나누는 것도 나눔입니다. 나눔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공이 나오는 숫자 관계없이 번호만 맞으면 당첨입니다. 추첨을 시작합니다. 자, 공이 돌아가고 있죠? 자, 첫 번째 어떤 번호가 나올까요? 아, 궁금한데요. 31번.
자, 두 번째 숫자도 알아보겠습니다. 행운의 두 번째 숫자 28번이고요.
자, 세 번째 숫자요. 자, 과연 1번. 아, 1번.
자, 다양한 숫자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번째 숫자는 18번이고요.
예. 다섯 번째 숫자를 기다립니다. 22번.
자, 여섯 번째 숫자 몇 번일까요? 10번이고요. 2등 보너스 볼도 알아보겠습니다. 44번. 제1069회 로또 당첨 번호입니다. 31번, 28번, 1번, 18번, 22번, 10번이고요. 2등 보너스볼 당첨 번호는 44번이네요.
자, 모두 모두 축하드립니다. 자, 지금까지 원기준님과 함께했습니다.
네. 저희는 다음 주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만나면 좋은 친구. MBC.